음식점과 카페가 즐비한 성수동 거리. 핫플레이스답게 평일 오전부터 많은 발길이 몰렸습니다. 보통 메인 거리는 이렇게 사람들로 북적이지만, 이곳에서 조금 떨어진 골목 상권은 사정이 다릅니다. 지난 한 주간 열린 테이스트 성수가 비교적 조용한 골목 상권에도 발길을 이끌었습니다. 성수 전역의 로컬 맛집 70여 곳이 참여해 다양한 먹거리와 할인 혜택을 선보였습니다. 이 가운데 평소 한산했던 매장들은 가게를 알릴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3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요 골목은 사실 저 위에 비해 사람들이 별로 안 다녀요. 이 로컬 상권을 살리는 거 그런 거에 굉장히 공감하고 이런 이벤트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야말로 소상공인들은 요런 데에 다 숨어 있거든요.
젊은 작가들에게 무대를 열어주는 전시도 함께 열렸습니다. 80여 명의 작가들이 선보인 설치 미술과 공예, 미디어 아트 등으로 채워진 아트페어. 기술과 예술의 융합을 보여주는 이 전시는 참가비나 판매 수수료가 없는 작가 중심의 행사입니다. 첫 개최 이후 매년 규모를 키우며 젊은 작가들에게 예술의 성지인 성수에서 전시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작가들이 자기 작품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장을 만들어주고 스테이지를 만들어주는 역할만 합니다. 성수라는 지역의 특성이 젊은 작가들이나 아니면 젊은 분들이 많이 올 수 있는 근본적인 환경이 제공이 돼서 앞으로 내년부터 내후년부터 좀 더 할 수 있는 장소를 늘려가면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런웨이를 선보이고 음악은 빛과 영상으로 구현됐습니다. 문화창조 산업페어는 기술 기반의 몰입형 콘텐츠로 꾸려졌습니다. 이처럼 성수의 도시 정체성을 담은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구성된 행사, 크리에이티브 성수입니다. 올해 3회째인 행사는 단순한 축제를 넘어 지역을 연결하는 실험적 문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기업들과 서로 co-work할 수 있는 협업 체계도 구축이 됐죠. 민관산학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를, 크리에이티브 성수는 문화기술을 기반으로 누구나 문화를 만들고 누리는데 장벽이 없는 도시를 추구하는데 그것을 실현해내는 하나의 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편 365개 기업이 참여한 지난해 행사에는 16만 5천 명이 찾으며 827억 원의 경제 효과를 거뒀습니다. 올해는 411개 기업이 함께하면서 더 큰 파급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와 상권이 함께하는 축제로 성수동의 경제와 문화가 함께 성장하는 상생이 주목됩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소연입니다.